이 헤드가 바닥에 떨어져야, 일단 바닥에 떨어져야 이렇게 공이 맞는 거 아니야? 열어놓고 바닥을 때리면 일단은 공은 맞는 거야. 이건 아이언 갖고 연습하는 게 좋아. 모든 클럽은 여기 솔이라 그래서 일자로 돼 있지. 칼처럼. 얘가 저항이 있어요, 여러분? 저항이 없죠? 헤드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봐봐요. 찍으면 이게 찍혀? 안 찍히지. 우드 아이언 똑같아. 여기를 보면 여기가 되게 날카로워. 여기가 되게 얇아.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찍어. 그거 뭐야? 퍽퍽 바뀌죠. 열어놓고 찍어. 열어놓고. 있는 힘껏 바닥에 열어놓고 이렇게 찍어. 어, 일로 가잖아요. 일단은 바닥에 떨어뜨리는 게 첫 번째. 똑바로 가는 게 첫 번째가 아니에요, 여러분. 헤드를 바닥에 떨어뜨릴 줄 알아야 돼. 백스윙. 일곱, 여덟, 아홉, 열, 빵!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치신다면 내려보세요. 그냥 바로 유지돼요. 여러분들이 우드하고 유틸리티 그리고 드라이버까지 잘 치려고 하면 잘 보세요. 이렇게 열어놓고 헤드를 이렇게 열렸죠. 이렇게 열어. 열어놓고 바닥을 있는 힘껏 때리세요. 이게 첫 번째예요. 우드 유틸리티 똑같아요. 우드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 우드 레슨 중에 호떡 레슨. 제가 이 레슨을 올린 다음부터 우드를 찍어치라고 하는 유튜버들이 진짜 많이 생겼어요. 제 레슨이 다른 점은 어떤 거냐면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수 있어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저는 원인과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레슨을 받으러 가도 쓸어치세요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쓸어치는 방법이 뭔데? 어떻게 쓸어치는데? 자, 헤드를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와서 이렇게 끌고 들어와서 여기서 던져줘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하는데? 저는 그런 걸 알려주잖아. 그래서 어느 누구보다도 차별성이 있다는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연습을 해줘야 되냐? 이걸 누르듯이 찍어 쳐야 돼. 찍어 치듯이 치면 쓸릴 거야. 단 헤드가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밀리미터라도 열려서. 처음에는 많이 열어놔야 돼요, 여러분. 다음 스윙할 때 어떻게 들어오면 돼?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 그랬죠. 오른손이. 오른손이 이렇게 들어와야 오른손 손바닥이 이렇게 있으면서 헤드가 어떻게 돼 있어요? 열려 있죠. 이 상태에서 헤드 닫지 마세요. 이렇게 들어와서 손목을 supination, 로테이션, 보잉 동작 이런 동작 하세요. 그러면서 이걸 눌러서 찍어. 이걸, 이거를 눌러서 막 이렇게 돌려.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 제발 하지 말고 호떡을 찍듯이 진짜 이걸 누르듯이 눌러서 빵빵 찍어요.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느껴야 될 건 어떤 거냐면 여기 헤드 열렸죠. 열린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계속 열어놓은 상태에서 계속 찍어요. 이렇게 빵.
이렇게 되게 세게 맞죠? 절대 안 박혀요. 절대. 뒷땅을 치거나 뭔가를 했을 때도 무조건 헤드를 열어놓고 뒷땅을 더 세게 치는 거야. 그러면 절대 엘보는 나가지 않습니다. 절대 엘보는 안 나고 찍어 치면 찍어 칠수록 이거는 무조건 쓸려 맞아요. 찍어 치듯이 치면 쓸려 맞는 거야. 헤드를 똑바로 보내려고 하지 마. 똑바로 보내려고 하지 말고 헤드를 강제로 열어요. 강제로. 때렸지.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공은 바닥에 있잖아요, 여러분. 이 헤드가 바닥에 떨어져야, 일단 바닥에 떨어져야 이렇게 공이 맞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은 어찌됐든 내가 열어놓고 바닥을 때리면 일단은 공은 맞는 거야. 근데 내가 손목을 던지거나 이렇게 왔어요. 그럼 헤드 어떻게 돼 있어요? 닫혀 있죠? 여러분, 우드 갖고 하지 말고 아이언이나 웨지 갖고. 왜냐면 이건 아이언 갖고 연습하는 게 좋아. 야마 포지드 아이언을 쓰고 있지만 모든 클럽은 여기 솔이라 그래서 일자로 돼 있지. 칼처럼. 그러면 앞에서 보면 얘가 저항이 있어요, 여러분? 저항이 없죠? 그럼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 말도 안 되게 열려서 와요. 바뀔까? 과연? 과연 바뀔까? 안 바뀌지. <laughs> 절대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열어놓고 찍어. 열어놓고. 있는 힘껏 바닥에. 열어놓고 이렇게 찍어. 그럼 일로 가잖아요. 일단은 바닥에 떨어뜨리는 게 첫 번째. 똑바로 가는 게 첫 번째가 아니에요, 여러분. 헤드를 바닥에 떨어뜨릴 줄 알아야 돼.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봐봐요. 찍으면 이게 찍혀? 안 찍히지. 그런데 보세요. 우드 아이언 똑같아. 여기를 보면 여기가 되게 날카로워. 여기가 되게 얇아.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와. 그리고 찍어. 그거 뭐야? 퍽퍽 박히죠. 퍽퍽 박혀. 퍽퍽 박혀. 그럼 얘가 진짜 잔디면 뻑 들어가가지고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그럼 여기서 또 합리적으로 의심을 하죠. 야, 그럼 야, 열어서 쳤더니 슬라이스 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와서 열려서 들어와서 이렇게 치면 보세요. 헤드 보세요. 다치잖아, 여러분. 이게 찰나의 순간에 들어가야 된다니까. 그래서 제가 쉬지 않고 이거를 주구장창 연습하라는 거예요. 열어. 열어. 열어놓고 때려. 있는 힘껏 찍어 쳐. 찍어 치면 열려. 열려. 그 다음에 니은 스윙 해야지. 니은 스윙. 니은 스윙. 그러면 일자로 가잖아. 천분의 일 초, 백분의 일 초 만에 헤드가 열려서 빵 들어가야 되는데 닫혀서 들어가가지고 헤드가 이렇게 들어가서 박혀면은 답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뒷땅 top ball 다 똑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뒷땅을 세게 치건 top ball 세게 치던 아이언을 갖고 스케이트 치듯이 이거 쓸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쓸어. 닫아놓고 쓸어봐. 그러면 되게 저항이 강하잖아. 이렇게 찍어봐. 와, 그러면 엘보 나가겠다. 손목 아프겠다. 세게 치면 여기서 나가겠다. 그렇지. 그러니까 내 몸의 보호심이 이렇게 되는 거지. 열어놓고 빵빵 치잖아요. 헤드가 빵빵 쓸려요. 이게 호떡 레슨의 핵심입니다. 우드를 쳤을 때 호떡을 쳐라. 호떡 씨앗처럼 생겼잖아. 이거는 누르는 것처럼 생기고. 그래서 쓸어 치는 거는 우드를 찍어 치듯이 치는데 그게 쓸려야지 쓸어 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쓸어 친다? 그래서 쓸어 쳐가지고 여기서 쓸어 치는데 어떻게 쓸어 치는데? 내가 헤드를 열어놓고 말도 안 되게 찍어 치면 일단은 열리지만 이게 쓸어 치는 거예요. 이렇게 열어놓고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냐? 니은 스윙 해야지. 이거 니은 스윙 제가 백만 대 공개하려고 한 거라니까. 제가 오늘 더워가지고 더위 먹어서 공개한 거야, 여러분. 전 세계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하는 사람 절대 없다니까요. 이거는 연습장에서 안 해도 돼. 이러고 있어요. 그냥 제발 알려줬잖아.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아유, 진짜 답답해 죽겠어. 자, 자, 응. 니은. 연습 스윙 하세요. 계속 이러고 있어. 계속 그냥. 그냥 키워. 그냥 집에서 그냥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 니은, 니은. 열었어, 열었어, 니은. 어, 이어져. 야, 좀 짧게 잡고 열어놓고 찍고 니은. 그렇지, 똑바로 가잖아. 열어놓고 열어. 다치면 안 돼. 다치면은 박혀. 일단 무조건 공은 바닥에 있다. 공은 바닥에 있다. 공은 바닥에 있으면 어떻게? 이 헤드가 바닥에 떨어져야지. 헤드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으면 공은 안 맞잖아. 근데 뭐 내가 여기 와서 쓸어치라 그러고 막 이런 거 하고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올라가는데? 거기서 공을 어떻게 쳐? 말도 안 되는 거지, <laughs> 여러분. 아, 또 흥분했다. 자, 차분해져야지. 후, 자, 차분해지고. <laughs> 자, 살살, 살살 열어. 열어놓고 때려, 바닥을. 열어놓고 바닥을 때려. 때리면서 니은을 살짝 해줘. 왼손을. 때리면서 니은을 살짝 해줘라. 때리면서 니은을 살짝 해줘. 가볍게 세게는 아니지만 살짝 열어놓고 때리면서 니은. 이 정도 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그 다음에 헤드를 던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니은을 하기 위해선 왼손을 니은을 해야 된단 말이야. 니은을 니은을 하려 그러면 지금 뭐를 해야 돼? 니은을 해야 되면 손목이 돌려 있으면 니은을 할 수 있어? 손목이 이렇게 돌려져 있어. 이쪽으로 가서 그 니은 할 수 있어? 벌써 이쪽으로 힘이 다 쏠렸는데?
그게 헤드가 닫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헤드가 닫혔으니까 여기서 열어놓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제가 작년에 왔을 때 뭐 했어요? 첫 번째, 오른쪽 어깨 내려라 그랬죠. 오른쪽 어깨 내려야지만 헤드가 열려서 바닥을 떨굴 수가 있지. 여러분들의 필링은 이런 느낌으로 완전 놓고 머리 우측에 놓고 계속 때리라 그랬지. 모든 클럽이 이게 전부 다 연관이 돼 있는 겁니다. 오른쪽 어깨, 오른쪽 머리 정수리 옆에 놓고. 요즘 이 스윙 해가지고 되게 잘 치는 친구들 있잖아. 존남, 뭐 토니 피나우, 스윙은 짧은데 오른쪽 어깨가 잠깐 이러면 이런 느낌이잖아. 짧아서 빡! 어? 하, 제 레슨 받나봐, 존남이. <laughs> 그리고 다 그래. 그리고 날아올 때 무조건 이 느낌이야. 그래 열로 열어놓고 니은 그러면 땅! 이런 느낌으로 가면서 헤드가 열리면서 쓸려서 나옵니다.